현대차는 서울특별시 서초구에 위치한 자동차용 엔진 및 자동차 제조업체입니다. 현대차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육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현재 전일 대비 약 마이너스 영 점 일공 퍼센트 하락한 십구만 구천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칠일 대비 약 칠 점 오이 퍼센트 상승한 가격입니다. 오십이 주 최고가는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일일 이십일만 천오백 원, 오십이 주 최저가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 십오만 오백 원입니다. 오십이 주간 거래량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육일 이백이십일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사일 십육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. 현대차의 주가는 지난 일 년 전에 비해 약 이십오 점 팔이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. 지난 한 달간 개인은 백이십구만 주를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오십육만 주를 순매수, 외국인은 칠십삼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외국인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오일 가장 많은 사십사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삼십일 가장 많은 팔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.
지난 일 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이십팔 점 오일 퍼센트에서 약 삼십삼 점 사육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이일 약 삼십삼 점 오칠 퍼센트, 최저 지분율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 약 이십팔 점 사사 퍼센트입니다.
최근 사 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백오십구조 원이며
이천십육 년 구십삼 조 대비 약 칠십 점 삼팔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.
영업이익은 약 십오조 원으로
이천십육 년 오조 대비 약 백팔십구 점 영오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구 점 사일 퍼센트입니다.
순이익은 약 십일조 원으로
이천십육 년 오조 대비 약 백오 점 구오 퍼센트 증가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칠 점 삼팔 퍼센트입니다. 현대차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삼 점 오칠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오 점 육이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삼십육 점 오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영 점 사이 배이며 지난 이천십육 년 영 점 사사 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육 점 육삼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알오에이는 사 점 이이 퍼센트, 알오이는 십일 점 육삼 퍼센트입니다.
현대차의 시가총액은 사십이조 오백이십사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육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육 위, 자동차용 엔진 및 자동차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매출액은 백오십구조 오천오백사십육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이 위, 자동차용 엔진 및 자동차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
영업이익은 십오조 백십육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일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일 위, 자동차용 엔진 및 자동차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순이익은 십일조 칠천칠백구십오억 원으로 상장사 기준 이 위, 코스피 종목 기준 이 위, 자동차용 엔진 및 자동차 제조업 기준 일 위입니다. 지난 삼 개월간 증권사들은 현대차에 대해 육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으며 평균 의견은 매수입니다. 한화투자증권이 가장 높은 가격인 삼십만 원을 제시하였고 메리츠증권이 가장 낮은 가격인 이십삼만 원을 제시하였습니다. 증권사들이 제시한 가격의 평균은 이십팔만 천 원입니다. 지난 일 년간 목표 주가의 월간 평균은 이십삼만 육천오백 원에서 이십구만 오천 원으로 증가하였고 그동안 주가는 십오만 칠천 원에서 십구만 구천 원으로 증가하였습니다. 지난 일 년간 증권사들은 십칠 회의 매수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. 지난 삼 년간 현대차는 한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. 가장 최근 일 회의 추세 전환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. 통계적으로 일 년 중 칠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삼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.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.